오늘은 은혜를 기억할 때 소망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자주 깜빡깜빡하는 건망증이 있으십니까? 대체로 사람들은 이 건망증이 삶에 불편함을 주지만 그렇게 큰 문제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반면에 이 치매는 아주 큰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건망증과 치매는 비슷해 보이지만 그 둘 사이에는 큰 차이들이 있습니다. 한국에 있을 때 제가 어떤 신문에서 읽었던 기억이 있는데 그 신문사 사설란에 이 건망증과 치매의 차이를 이렇게 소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좀 유머를 섞어서 그 두 차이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깜빡 잊고 나중에 아차 하면 건망증이고 이 생각 자체를 영원히 잊어버리면 치매라고 합니다. 자동차 열쇠를 어디에 뒀는지 모르면 건망증이고 그 자동차 열쇠를 보고도 어디에 쓰는 물건인지 모르면 치매라고 합니다. 이 배우자의 생일을 까먹으면 건망증이고 배우자를 보고도 누군지 모르면 치매라고 합니다. 이 비상금을 둔 위치를 몰라서 헤매면 건망증이고 그걸 찾아서 아내에게 주면 치매라고 <laughs> 합니다. 또 통장에서 돈을 찾아서 아들에게 주면 그거는 중증 치매다. 이렇게 그 사설란에서 좀 유머를 섞어서 그렇게 둘 차이를 이렇게 소개를 했습니다. 이 사람은 누구나 젊었을 때는 이 좋은 기억력을 갖고 삽니다. 다 여기 계신 분들 10대 때는 또 좋은 기억력을 갖고 계시지 않았습니까? 부모님들이 깜빡깜빡하는 것을 보면 참 왜 저러시나 이해를 못할 때도 분명히 있으셨을 겁니다. 그런데 사람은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점점 기억력이 나빠지고 깜빡깜빡하는 빈도수가 늘어나게 됩니다. 이와 같은 건망증과 치매는 비단 이 육체의 문제만이 아니라 신앙생활 가운데에도 일어나기도 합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께 큰 은혜를 받았던 민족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함께 읽은 본문에는 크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풀어 주셨던 큰 은혜 중에 세 가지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 첫 번째는 애굽에서 종살이 하던 이스라엘 민족을 하나님께서 크신 은혜로 출애굽시켜 주시고 자유함을 얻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400년가량 이렇게 종살이를 했다는 것은 그들이 그들의 힘과 의지로 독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전혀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400년 동안 종살이를 했다는 것은 그들이 함께 독립을 일으킬 만한 어떤 네트워크 자체도 당시에는 없었다는 것이고, 그들 가운데 어떤 리더가 힘을 응집할 수 있는 그러한 리더도 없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러한 그들이 출애굽을 했다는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아모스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은혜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희가 당시 출애굽할 때에 너희 민족 조상들이 아무런 가능성도 없고 출애굽의 출자도 기대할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너희들이 출애굽을 했지 않느냐, 그 은혜가 어디에서 왔느냐라고 돌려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풀어 주셨던 두 번째 은혜는 바로 이 크고 강한 아모리 사람들의 땅을 차지하게 했다는 것입니다. 아모리 민족은 가나안의 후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도 전에 이미 가나안 땅에 터를 잡고 살아가던 민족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의 9절에 보시면 이 아모리 사람에 대해서 묘사하기를 그들의 키가 백향목 높이와 같고 강하기는 상수리 나무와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민족으로서는 도저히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것이 불가능한 겁니다. 아무리 하나님께서 가나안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하셨을지라도 그 땅에는 이미 살고 있는 사람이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한번 싸워볼 만한 사람들이 아니라 키도 이스라엘 백성보다 훨씬 더 크고 힘도 더 강한 민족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러한 아모리 사람들을 쫓아내고 그 땅을 차지할 수 있었던 것은 누구의 힘이었냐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은혜를 하나님으로부터 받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출애굽하기 전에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여 주셔서 구원을 베풀어 주신 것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고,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민족을 약속의 땅인 가나안에 들어가게 하셨는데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도저히 싸워서 이길 수 없는 그 민족을 싸워서 이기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였다는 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세 번째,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베풀어 주셨던 은혜는 그 민족이 단지 자유함을 얻고 약속의 땅에 살아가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율법을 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주셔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이 무엇을 기뻐하시는가를 알게 하시고 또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의 목적을 주시고 그리고 제사장 나라로 삼아주셔서 주변 나라들로 하여금 이스라엘 민족을 통해 하나님을 보게 하시는 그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시작과 과정과 끝을 모든 것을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셨고 그들의 모든 삶에 은혜를 베풀어 주신 분이라는 것을 그들에게 다시 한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민족에게만 베풀어 주셨던 은혜가 아니었습니다. 사실 돌이켜보면 저와 여러분이 구원을 받을 수 있었던 것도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였고, 그리고 약속의 땅인 저 천국을 우리가 소망할 수 있게 하신 것도 하나님의 은혜일 뿐만이 아니라 이 땅을 살아가는 과정에서 우리의 살아가는 인생의 목적이 무엇인지, 무엇을 위해 살아야 하는 것인지, 우리가 어떠한 이유로 창조함을 받았는지 그 모든 것들을 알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말씀의 은혜를 우리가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모든 은혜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잊어버리고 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심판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아모스 1장 3절에서부터 2장 16절에 이르기까지 두 장에 걸쳐서 이스라엘과 남유다를 포함한 주변 나라들이 하나님께 어떤 심판을 받게 될 것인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하나님께 심판받는 이유는 정의를 행하지 않고 가난한 자와 힘없는 자들을 압제하고 횡포를 부렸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정의와 공의를 행하심으로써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만물의 질서를 보존하시는 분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다니는 하나님의 백성만 통치하시고 지키시고 보존하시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다른 사람들과 자연은 그냥 내버려 두시는 분이라는 게 아닙니다. 그랬다면 아마 이 세상은 무질서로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그 은혜로 하나님이 창조하신 만물과 하나님이 창조하신 인류와 동산을 보존하시는데, 하나님은 일반적인 통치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만물을 보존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의 구속의 사역과 일반 통치를 헷갈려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도 하나님의 그 보존의 통치 가운데서 구원을 얻을 수 있다고 오해를 하기도 하지만, 사실 구원은, 영혼의 구원은 복음을 듣고 하나님 앞에 회심한 사람들이 얻는 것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역시 해를 받고 또 비를 받고 이 땅을 살아가면서 수확의 기쁨을 누리고 그렇게 경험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의 일반적인 통치 가운데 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만 너희들이 정의를 행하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심판할 것이다 라고 하신 것이 아니라, 그 이스라엘 주변에 있는 국가들 역시도 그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불의를 행하고 가난한 자들을 압제하고 힘 있는 자들이 횡포를 부리는 것을 하나님이 보시면서 너희들의 그 죄로 인하여 내가 심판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주변 다른 나라들은 그래도 이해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그들의 죄된 본성에 이끌려서 그들이 옳다고 여기는 대로 살고 싶다고 생각하는 대로 그렇게 살다가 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정반대되는 그러한 삶을 살았고 하나님께 심판을 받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이 비록 안타깝지만 하나님이 없어서 그렇게 심판을 받는구나 하고 이해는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면 안 되는 것 아닙니까? 왜냐하면 그들은 하나님께 언약 백성으로 선택을 받은 민족이었고, 그들은 하나님께 구원의 출애굽 역사를, 출애굽을 경험한 민족이었고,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이 그들의 삶을 이끌어 가시는 것을 경험한 민족이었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없는 상황에서도 들어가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을 소유하고 누리는 은혜를 경험한 민족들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역사를 살펴보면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큰 은혜를 받았던 민족이 똑같이 이방 민족과 하나님께 심판을 받더라는 것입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 이유는 그들 역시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잊어버렸기 때문에 하나님을 모르는 민족과 똑같은 삶의 모습으로 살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 받은 은혜를 모두 잊어버리면 저와 여러분 역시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과 똑같은 삶을 살게 되고 똑같은 말을 하고 똑같은 생각을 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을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마음에 품을 때 겸손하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우리의 삶 속에 나도 모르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사라져버리고 맙니다. 그리고 똑같이 믿지 않는 사람들과 살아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변 국가를 비롯한 이스라엘의 서너 가지 죄로 인하여 심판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하나님께 회개해야 할 서너 가지 죄는 무엇이 있습니까? 혹은 그 죄의 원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잊은 것에서 비롯된 것은 아닙니까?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내 기도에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고 기도 응답을 받으면 그 은혜가 너무 커서 그 은혜가 영원할 것처럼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만 한다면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평생 그 은혜가 영원할 것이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내가 만약에 하나님 앞에 예배 가운데 수련회 가운데 깊은 성령의 충만함을 경험하면 그 은혜가 너무나 커서 그 은혜가 영원할 것처럼 생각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나 며칠 지나보면 그때 받았던 은혜가 아무리 커도 금세 잊어버리고 마는 존재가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은 날마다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해야 하는데 어떻게 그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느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서 그 은혜를 기억할 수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우리가 말씀을 읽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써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때 하나님이 내게 주셨던 은혜 가운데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복음을 듣게 하여 주시고 믿음을 주셔서 우리 모두가 여기까지 온 것 아닙니까? 돌아보면 구원의 은혜뿐 아니라 삶 속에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가 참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제가 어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한번 돌이켜 봤습니다. 하나님 내게 어떤 은혜를 주셨는가? 그런데 제가 생각하지 않았을 때는 하나님이 내게 사실 주신 은혜가 무엇인지 금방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태어나는 순간부터 부모님과 함께 살았던 그 시간들, 그리고 교회에서 보냈던 시간들, 미국에 오면서 보냈던 시간들을 곰곰이 되짚어 보면서 그렇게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순간들, 하나님이 내게 주셨던 은혜들을 떠올려 보면 참 내가 금방 떠오르지 않았지만 잊고 살아갔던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컸음을 또 한 번 느끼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말씀을 통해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다 보면 내가 잊었던 하나님의 은혜가 떠오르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때 주셨던 그 성령 충만함과 은혜가 또 한 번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가득하게 되는 것을 보게 될 것입니다. 많은 은혜를 누리고 살아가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를 잊고 살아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은혜가 회복되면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우리의 생각과 입술에 감사가 넘치게 됩니다. 감사가 회복되면 삶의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 새벽에 우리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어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바라보심으로써 기쁨과 넘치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